안녕하세요, 공인중개사 박현태입니다. 여러분, 가성비 좋은 집 찾고 계신가요? 그렇다면 이 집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고요. 일 호선과 칠 호선을 모두 도보권으로 이용할 수 있는 최저가 가성비 좋은 집이기 때문입니다. 초기 분양가 대비해서 무려 칠천만 원이나 할인된 금액으로 분양하고 있으니까요. 여러분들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한 번쯤 꼭 나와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알찬 구성, 가성비 좋은 가격까지 모두 가져가시는 이번 현장, 내부 현장 바로 보시죠. 네, 현관입니다. 현관 들어오셔서 우측편에 이렇게 키 큰 장 들어가 있고요. 가운데 거울도 잘 들어가 있네요. 어, 안쪽 공간이랑 구분되도록 이렇게 중문도 삼연동으로 잘 들어가 있고요. 어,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집은 이 우측편에 이렇게 주방이 보이고요. 좌측편에 거실이 이렇게 넓게 펼쳐져 있는 구조입니다. 위쪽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도 잘 들어가 있고요. 너비도 잘 나와 있어서 좌측편에 사 인용 소파 놓으시고 맞은편에 대형 인치 티비 놓으셔도 시청하시는데 문제 없을 것 같아요. 안쪽에서 이렇게 비춰봐도 주방이랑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서 공간이 굉장히 연결성 있어 보이는 그런 구조입니다. 안쪽에 주방부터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기역자형 구조이고요. 어, 위쪽에 보이시는 포인트 조명 아래쪽으로 간단하게 식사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슬라이드, 어, 식탁을 이렇게 설치를 해드렸어요. 어, 주방창도 들어가 있어서 환기에 굉장히 유리할 것 같고요. 우측편에 냉장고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주방 안쪽으로는 이렇게 첫 번째 작은 방이 보이는데요. 음, 가로 세로 너비가 정방향으로 잘 나와 있기 때문에 가구 어떤 거 수납하셔도 그대로 활용도 높게 활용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. 메인 화장실 보실 텐데요. 어, 해바라기 수전까지 알맞게 잘 들어가 있네요. 음, 군더더기 없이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안쪽에 이렇게 위쪽에 마감을 또 이렇게 움푹 파져 있게 우물형으로 해놨기 때문에 조금 더 층고가 높아 보이는 효과가 있겠습니다. 메인 화장실 맞은편에 이렇게 두 번째 작은 방이 보이는데요. 네, 바깥쪽 발코니 공간에 한번 열어보면 이렇게 실외기랑 보일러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, 남는 공간에 여러분들 뭐 큰 짐 같은 거 거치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 안쪽에서 이렇게 비춰봐 드리면 이 정도 크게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안쪽에 안방 보시겠습니다. 아, 마지막 세 번째 방이 되겠는데요. 안방답게 크게 잘 나와 있고요. 또 거실과 같은 방향이에요. 정동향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아침에 이 안방도 해가 안쪽까지 깊게 들어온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지금 보여드리는 벽면에 붙박이장 설치하셔도 될 것 같고요. 나머지 공간에 침대도 충분히 들어갈 것 같네요. 네, 이렇게 보시면 안방 화장실도 이렇게 깔끔하게 배치가 되어 있는 점 확인 가능하십니다.
네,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이 집의 가장 큰 장점은 가성비와 알찬 구성이 아닌가 싶습니다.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 구조이고요. 일 호선과 칠 호선을 모두 도보권으로 이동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 아닌가 싶습니다. 가격은 여러분 이억 중반에서 후반대까지 다양하게 나와 있으니까 선택하셔서 어, 여러분들 마음에 드시는 호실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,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이 집도 이제 몇 세대 남지 않았습니다. 최근에 이번 현장은 이제 투룸까지 있었던 현장인데 투룸은 정말 일주일 만에 나갔다고 하더라고요. 네, 굉장히 인기가 많은 집인 것 같고, 여러분들 이번 집도 가성비 좋게 나왔으니까 놓치지 마시고 한 번쯤 나와서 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네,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현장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다음에 또 다른 현장에서 뵐게요. 감사합니다.